옥구공원 영상은 삼 부로 나누어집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영상으로 공원 꼭대기를 올라가는 영상입니다. 공원 꼭대기에서 시원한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보기 사진 몇 장을 보시죠.
저는 옥구공원 남측으로부터 저 위에 있는 어, 정상까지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정상까지는 십 분이면 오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구두를 신고 있어요. 일을 하다가 이곳에 들렸기 때문이죠. 그러나 올라가는데 별 무리 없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지역 저기가 아, 오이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지역이 송도 신도시고 어, 인천대학교 캠퍼스가 있고 그렇죠.
잠시 쉬어가라고 쉼터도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돌길이 시작됩니다. 저쪽에 운동기구들이 있네요.
산 중턱에도 이렇게 체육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니면서 돌을 하나씩 하나씩 여기다 쌓아놨네요. 오늘 현재 이곳에 온 날씨는 영상 이십구 도입니다. 현재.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름 날씨가 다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아, 여기는 상수리 나무가 있네요. 상수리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수리들이 떨어져 있네요.
저분은 공원 관리사무소 쪽에서 올라오시는 겁니다.
이쪽 편은 아까 저기 옥구공원 사무실 있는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 이따 내려갈 때는 또 오른쪽으로 내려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옥구정에 오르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여기가 옥구정.
올라오는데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 여기 옥구정, 옥구공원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보이는 방향으로가 여기 시화, 시흥시의 배곧 신도시고요. 이쪽으로는 지금 이제 소래 포구 들어가는 그 포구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쪽이 지금 전체가 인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신송도 신도시입니다. 저기 포스코 타워가 있죠. 포스코 타워 있는 자리가 아, 송도 공원이고요. 센트럴 park. 저기도 영상 참조하시면 되겠고, 이쪽에 소래 포구도 영상 참조하시면 되겠고, 저쪽 지나가는 그 도로도 드라이브 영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방향이 인천 신항, 송도에 인천 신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대형 선박들은 어, 저 인천 신항에 접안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지역이 오이도 해양공원이죠. 오이도 해양공원도 저 영상에 있습니다. 저기 몰래 멀리 어, 오이도 빨간 등대가 보이네요. 그 다음에 저쪽에 길게 시화 방조제, 저 십 킬로미터 되는, 이게 여기가 전체로 시화호입니다. 시화호. 그 시화호를 막 가운데 막고, 저희 가운데 아, 세계 최대의 시화 조력발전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건너편은 대부도고요. 안산시 대부도. 이쪽은 다 시화공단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화공단. 지금은 아, 스마트 시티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아, 가장 큰 산업단지들이 이 시화호를 끼고 안산의 안산 아, 반월 산업단지하고 여기 시-, 시화 산업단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업단지와 여기 조림 가운데 어, 가로공원, 이것을 경계로 해서 왼쪽은 여기 시화 아, 신도시죠. 시흥의 시화 신도시 쪽으로. 여기 위쪽으로 가면은 부, 부천과 이제 서울 시내 방향입니다. 아래에 옥구공원이 보이죠?
저 하얀 지붕인 돔이 론볼 경기장이고 그 앞에가 국공장이죠. 국공장. 축구장에 축구하러 자주 왔는데도 여기는 처음으로 올라와 봅니다.
다시 한번 옥구정에 들러봅니다.
옥구공원 정상까지 올라와 보고 이제 다시 아, 체육공원 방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엘이디하고 방송 표시를 기점으로 해서 아, 왼쪽은 또 아까 남쪽 방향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오른쪽은 어, 옥구공원 공원 사무소 있는 방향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여기도 돌탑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 이게 이제 돌길로 되어 있고요. 그래도 그렇게 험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이제 이렇게 목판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올라가는데 한 십오 분 걸릴까요? 제 기억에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잠깐 저쪽에 좀 다른 정자가 있어서 아, 온 김에 거기까지 마저 둘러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조용한 쉼터네요.
여기는 유아숲 체험원, 유아숲 체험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관찰할 수 있는 새들의 뭐 박새, 까마귀, 맷비둘기, 참새, 붉은 머리 오목눈이, 아, 까치, 직박구리, 아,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 새인가 봅니다. 여기는 멋진 돌탑을 세워놨는데요. 꼭 첨성대처럼 세워놨는데, 아, 탑의 이름은 없네요. 그 덩클나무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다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쪽은 대구 신도시와 접해 있고 또 옥구공원 저 큰 대로의 반대편 쪽에 있는 유아숲 체험원입니다. 여기도 돌탑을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민속 생활도구 전시관으로 돼 있는데 지금은 닫혀져 있습니다. 민속 생활도구 전시관. 예. 농기구들, 지게, 항아리, 또 뭐 그런 농사 도구들이 배치되어 있는가 봅니다. 여기는 다치기, 또 사방놀이 하는 공간도 돼 있고요. 여기는 물레방아하고 비닐방아, 그리고 대구 신도시에 있는 정자.
공원 후면으로 내려가는 길들입니다. 여기에도 화장실이 있네요. 여기는 숲속 교실이라는 지역입니다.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로 다시 들어섰습니다.
자, 이제 옥구공원 사무실이 있는 지역까지 거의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심지와 연결된 공원이 있어서 아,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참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옥구공원을 전체를 한 바퀴, 한 바퀴 둘러봤어요. 어, 평상시에는 일부러 이렇게 시간 내서 둘러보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업무차 나왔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주 즐겁고 유익한 시원한 옥구공원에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